네, 현장에서 감지기를 증설하는 방법을 갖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서 감지기 증설 시에는 작업 중에 선로를 분리하므로 이때 그 단락에 의해서 화재 신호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설비를 갖다가 모든 설비를 일단 정지를 시켜 놓고 시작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주경종은 그 선로를 갖다 분리시켜 가지고 혹시라도 출력이 나가지 않도록 장치를 해놓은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분리하고자 하는, 추가하고자 하는 감지기 전단에서 감지기 전압을 확인합니다. 감지기 전압을 확인했을 때 23.3V가 나오므로 이 감지기 선로는 지금 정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자, 선로에서 한 가닥씩 일단 제거합니다. 감지기 베이스에서 선로를 갖다 한 가닥씩 제거를 하고, 제거한 상태에서 전압을 측정해 봅니다. 측정했을 때 이 두 선이 전압이 나오므로 이게 그 수신기 쪽에서 먼저 온 선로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다른 쪽 선로는 지금 전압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두 선을 갖다가 연결 추가하고자 하는 선로에다가 추가하고자 하는 감지기에서 온 선로와 연결을 해줍니다. 임의로 두 가닥을 갖다가 그냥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임의로 두 가닥을 연결한 상태에서 자, 추가하고자 하는 감지기 쪽에 가서 선로에서 전압을 확인합니다. 이 두 가닥이 전단 감지기에서 분리해 나온 전선입니다. 이 두 선을 갖다가 일단은 한 개씩 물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씩 물려진 상태에서 전압을 갖다 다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25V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두 선을 감지기 베이스에다가 연결을 해주고, 원자 쪽 감지기에 가서 전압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 25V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25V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으므로 이 감지기를 갖다가 선로를 연결해 주겠습니다. 선로 연결 전에 도통시험을 했을 때 도통시험에서는 지금 도통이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선로를 연결을 한 후에 도통시험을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도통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종단에서 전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종단에서 전압 확인 시 23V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감지기를 한번 동작시켜 보겠습니다. 말단에서 감지기 동작 시 정상적으로 경계구역, 대표화재, 그리고 경종 출력 나오고 시각경보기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.